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료 환경이 열악한 강원도는 특히 산부인과 분야가 취약합니다. 그래서 철원군은 예산을 지원해 산부인과를 개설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이용이 저조합니다. 최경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 년 전 보건복지부 예산을 지원받아 철원 병원에 들어선 산부인과입니다. 지난해 이곳에서 출산한 산모는 서른한 명. 철원군 보건소에 등록된 산모 이백칠십일 명 가운데 십일 퍼센트 정도만 이 병원에서 출산한 겁니다. 철원 지역 산모 열 명 중 아홉 명은 여전히 서울과 경기 등 수도권으로 원정 출산을 떠난다는 방증입니다. 원정 출산이 반복되는 이유는 뭘까? 지역 산모들은 수도권에 비해 지역 병원의 의료진이 턱없이 부족한 데다 시설과 장비마저 열악하다는 점을 꼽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다 여자 원장님한테 갔거든요. 그래서 그 남자 원장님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조금 거부감이 있었고.
병원과는 다르게 철원군이 사십육억 원을 들여 철원병원 맞은편에 마련한 공공산후조리원에는 지역 산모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에 비해 이용료가 저렴한 데다 시설도 쾌적하다는 입소문이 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철원 지역 산모들은 출산은 수도권에서, 산후조리는 지역에서 하고 있는 셈입니다. 병원 운영비로 연간 오억 원이 넘는 예산을 지원하는 철원군도 예산 대비 효율이 떨어진다고 보고 묘책을 찾고 있지만 이렇다 할 해법은 없는 실정입니다.
이 나온 계속 떨어져. 그러니까 병원 운영 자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딜레마인 거예요. 그렇다고 이게 면접대 특혜 줄 수는 매년 한 오억 삼천 정도의 운영비가 투자, 투자가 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용률이 저조하다는 거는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군청의 행정적인 부분이나 그 병원의 입장에서도 각고의 노력과 어떤 특별한 조치가 필요할 듯합니다.
원정 출산의 악순환을 끊기 위한 지역사회의 공동 노력도 어느 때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G1 News 최경식입니다.